북한 경제는 왜 망했다가 또 살아날까? 이유는 생각보다 단순하지 않다. 소련 붕괴로 지원이 끊기면서 경제가 무너졌고 전기 식량 공장이 모두 멈춰섰다. 그런데 이때 주민들이 스스로 만든 장마당, 즉 비공식 시장이 경제를 다시 살려냈다. 배급이 끊기자 사람들은 직접 물건을 사고 팔며 새로운 생존 시스템을 만든 거다. 이후 중국과의 교역이 숨구멍이 됐고 물자와 식량이 들어오면서 경제는 다시 버티기 시작했다. 그런데 북한은 시장을 완전히 허용할 수도 완전히 막을 수도 없다. 그래서 시장이 퍼지면 통제하려 하고 통제하면 또 경제가 흔들리고 흔들리면 다시 시장을 일부 풀어주는 일이 반복된다. 국제 제재가 강화되면 다시 위기가 오지만 비공식 무역이나 해외 노동자 송금 같은 우회로로 또 버틴다. 결국 북한 경제는 국가보다 주민들의 생존력과 주변국의 영향, 비공식 시장이 뒤섞여 만들어낸 기묘한 균형 위에서 유지된다. 그래서 북한 경제는 망한 적도 완전히 살아난 적도 없다. 그 사이 어딘가에서 계속 버티는 것이다.